자, 미역을, 예, 미역을 다 따세요.
응.
옳지. 옳지.
우와.
예.
오, 세상에. 이렇게.
이쪽에 잔뜩 밑에 잔뜩 있네.
어.
예, 그렇게. 예.
우와.
예.
이거 꺼내졌다.
네.
그쪽 반대로 가야.
예. 옳지. 잘하고. 예, 예. 그 전체를 옳지. 예. 옳지, 옳지. 예. 예, 잘하고 있어요. 옳지. 줄을 끄집 올려, 끄집 올려. 옳지.
저거
예. 자, 우와! 예. 자, 어부, 도시어부, 이제 미역따기 체험인데요.
야,
이제 자연산 미역을 따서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1년 내내 먹으려고 지금 미역을 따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제 거기 붙어있는 큰 홍합들만 좀 더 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촌의 장점이 이거야.
예.
어촌은 이게 먹을 게 이렇게 지천에 이렇게 널려 있다는 거지. 오늘 체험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요? 예. 추봉펜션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추봉펜션!
화이팅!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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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늘 그 미역따기 체험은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까?
아,
네.
이게 가져가셔서 저녁에 조금 데쳐서 이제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파래지거든요.
네네.
그럼 데쳐서 드시고 남는 거는 이제 가져가셔서 이제 냉동실에 먹을 만큼 조금씩 좀 싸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돼요.
네.
네네.
그래갖고 1년 내내 드시면 됩니다.
네.
왜냐면 뭉태기로 넣어놓으면 안 돼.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뭉태기로 넣어놓으면 안 돼.
아, 조금씩.
떨어지지가 않아.
어.
얼어버리면.
아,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소분해서 넣어놓으라 그런 뜻입니다.
한 번 먹을 만큼. 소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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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 하나 갖고 와야 되겠다.
네. 아니요, 저 강두를 하나 가져왔어. 예, 그렇게 가져가야지. 지금 그 양이 많아서.
오,
그래도 뭐 오늘 고기 뭐 고급 어종은 아니지만 뭐 잡아 마음껏 잡고 또 미역따기 체험하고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고기도 먹어요. 네. 네, 짱이에요.
네. 짱이었어요? <laughs> 좋았어요? 근데 오늘 3대가 온 거죠?
예.
아, 네네네.
3대. 예, 할아버지, 아빠, 아들 이렇게 3대. 사이. <laughs> 아, 예. <laughs> 부럽습니다. 예, 이렇게 가족여행 다니는 거 보면 제일 부러워. 일러서 그 추봉펜션 어촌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삶아서 이렇게 저녁에 맛있게.